하나님의 말씀은 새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 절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 절, 구백사십팔 페이지. 전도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지어주신 짐을 보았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제때 아름답게 지으셨고 사람의 마음에 영혼의 감각을 주셨지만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행하실 일은 다 깨달을 수가 없다. 내가 알기에 살아생전에 행복하고 선을 행하는 일보다 더 좋은 일은 없다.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물은 사람마다 먹고 마시며 자기의 수고에 만족을 느끼는 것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또 이천이십사 년을 다 지나고 이십육 년을 맞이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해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가슴에 품어서 올 한 해도 더없이 참 좋은 한 해였다고, 살아볼 만한 인생이라고 우리가 스스로 감탄하며 말할 수 있도록 우리의 한 해를 주께서 동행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선물 아닌 선물이라는 제목을 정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각 사람에게 아, 내가 너희에게 이런 선물을 준다 하는 그 선물입니다. 새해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선물을 이제 받게 되는데 그 선물이 이게 선물인가? 그래서 선물 아닌 선물. 뻔한 선물이 아니라 그 선물의 이면에 들어가 보니까 아, 진짜 이게 선물이었구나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선물. 그거를 여러분 꼭 가져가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저자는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입니다. 원래 솔로몬의 원어 이름은 샬로몬이에요. 평화의 왕이에요.
그래서 그때 이스라엘이 가장 평화로운 사십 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샬로몬이라는 걸 합니다. 또 이거 이야기하게 되는데 그만큼 우리의 삶에 있어서 평화를 유지할 수 있는 그 힘이 솔로몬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이를 낳든 누굴 낳으면 다 솔로몬처럼 되기를 바라는 게 다 그 어머니의 로망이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땅에서 지존을 찍었고 영혼의 세계 하늘나라에서도 지존을 찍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도 복을 최고의 복을 받았고 하늘나라에서도 최고의 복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를 우리도 그렇게 되고 싶습니다 하는 그 마음의 바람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이 지혜로운 왕을 통해서 그에게 지혜를 열으셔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도 인생에 있어서 나도 살아보니까 하나님이 이런 선물을 나에게 주셨더라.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선물을 주셨다는 것을 깨달았는데 언제 깨달은지 아세요? 나이가 노년 때. 이야, 하나님이 이런 선물을 주셨구나 깨닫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걸 노년에 깨닫지 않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젊은 시절에 깨달으면 여러분은 솔로몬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아, 내가 이 지혜가 여기에서 나는구나. 그거를 솔로몬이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고 싶은 것이야. 이 땅에 살면서 지혜롭게 살아라. 지혜롭게 살아라. 그리고 내 선물을 선물 같게 여겨서 그걸 귀하게 여겨라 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바람이란 말이에요. 첫 번째가 뭐냐면 십 절에 내가 솔로몬이에요. 내가 사람의 아들들을 보니까 내가 봤는데 그들의 삶이 있어서 꽉 차여져 있는 그들의 삶의 일평생이 그 당시 때는 뭐 육십 세도 못 살았습니다만은 육십이라고 할 때에 그 인생이 가득 차여진 걸 보니까 그들의 인생이 짐이 보인다. 짐. 무거운 짐. 근데 이것을 하나님은 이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뭐냐면 우리의 짐은 고되고 힘든 거잖아요. 근데 그것이 너의 첫 번째 선물이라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지만. 그래서 제목이 선물 아닌 선물이야. 할렐루야. 왜 우리 짐이 나에게 선물일까? 여러분, 인간으로 태어나면 누구나 다 짐을 지고 삽니다. 근데 하나같이 뭐라고 하냐면은 내 짐이 제일 무겁다고 그래. 내 짐이 제일 무겁다. 그리고 제일 가벼운 짐이 뭔지 알아요? 남의 짐. 쟤는 왜 이렇게 인생을 편하게 살까? 내가 하는 일은 제일 힘든데 쟤는 왜 이렇게 인생이 룰루랄랄까? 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네. 아니에요. 그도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제일 인생에서 제일 힘들고 다른 사람은 왜 이렇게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나도 이해를 안 됐어요. 왜 나만 왜 이런 무거운 짐이 있을까? 아니에요. 모든 인생에서 다 그런 짐이 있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정확하게 말합니다. 너 수고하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와라. 그 짐은 이 땅에서 아무리 덜으려고 덜으려고 해도 덜어지지가 않아. 무거워. 산다는 게 너무 너무너무 힘들어. 어떤 때는 그걸 견디다 못해서 자기 목숨을 스스로 결정해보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만큼 인생의 짐은 너무 무거운 것 같아. 재미는 잠깐, 찰나. 그걸 위해서 산단 말이야, 사람이. 그러다 보니까 잘못된 길로 간단 말이야. 근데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선물 아닌 선물이 뭐냐면 그 짐을 주님께 맡기는 거야. 할렐루야. 이 짐을, 그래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와라. 내가 너희 짐을 없애주리라 그러지 않았어. 너희 짐을 가볍게 하리라. 할렐루야. 이 짐은 계속돼. 그러나 예수와 함께면 가볍단 말이야. 가볍단 말이야. 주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짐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를 붙잡으면 선물이라고? 짐이 선물이라고? 아니지. 그 짐을 예수로 인해서 맡기면 그것이 나에게 선물이야. 할렐루야. 여러분, 올 한 해 너무 무겁고 힘들게 이 거리를 왔습니다. 특히 주님 앞에 온다는 그 걸음은 쉽지 않은 걸음입니다. 왔다는 거 정말 잘한 것인데 여러분, 내년에도 여러분에게 무거운 짐이 똑같이 주어질 것이에요. 그런데 그걸 어떤다? 선물 아닌 선물. 주님께 맡깁시다. 할렐루야. 주님, 제가 너무 무겁습니다. 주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 다 내게 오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내가 예수께 갑니다. 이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깁니다.
좀 덜게 해주세요. 그 한마디 하시라고. 그 한마디. 힘들 때 가슴을 회파면서 다른 걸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가슴을 쥐어짜면서 그 기도를 주님 앞에 드리라고. 주여, 나 너무 무거워요. 저희 짐을 가볍게 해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그 기도와 동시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혼에 힘을 반드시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왜냐? 제가 경험자니까. 나는 뭐 살아오면서 그냥 이 자리까지 왔겠어요? 아니요. 날마다 무거운 짐이 왔을 때마다 그 기도를 했습니다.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과연 내가 이걸 견딜 수 있을까? 그 떨림을 그래도 하나님 앞에 외치고 또 부르짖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 내 다리가 짱짱해졌고 무거운 짐을 감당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 이제는 견딜만 하네? 할 수 있겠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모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뭐다? Present, 선물이야. 할렐루야! 예수께 맡겨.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탁구 치는 목사님이 있어요. <laughs> 탁구 치는 목사님한테, 목사님, 목사님은 힘든 게 없어요? 그거 다 주님께 맡겨! 다 맡겨! 그러면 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맡겨요? 그러니까 다 자기 다 맡긴대. 그래서 지금까지 이날 이때까지 이렇게 살아왔다고 그렇게 말해서 농담이지만 그 속에 진담이더라고. 여러분, 주님께 맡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선물은요, 십일 절의 말씀. 내가, 내가 아름다운 세상을, 모든 아름다운 세상을 그 시간대마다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었는데, 그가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성을 주셨더라 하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선물은 뭐냐면 우리의 마음에 뭘 줬나? 영원함을 줬어. 영혼을 갈급할 수 있는 그 센서를 줬단 말이에요. 근데 왜 그 앞에 그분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셨더라, 그 시기마다 이렇게 했을까? 우리가 눈으로 보는 건 뭐예요? 영혼이 보여요? 안 보이잖아. 그래서 하나님 뭐라면 네 눈으로 볼 수 있는 자연을 바라는 거야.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카톡에 올렸어요. 여기 메타스 그 스퀘어 그 거리가 있어요. 드림파크. 한번 거기 가요. 가을에 낙엽이 쫙 떨어져 있는데 바닥이 녹, 그 자색으로 쫙 깔려져 있어. 신장로처럼 쫙 뻗어 있어. 근데 이게 아무도 안 왔어. 우리 개하고 저하고 우리 아내하고 딱 갔는데 그걸 영상에 찍었어. 궁금하면 그거 살아있으니까 봐봐라. 이야, 보면서 이야, 하나님이 이렇게 아름답게 만드셨네. 절로 감탄이 나와. 이거 누가 만들었어? 자연이 만들지 않았어. 하나님이 만들었단 말이야. 아멘? 하나님이 만드셨구나. 하나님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만든 그것이 뭐냐? 사람에게 뭐가 있다? 영혼이 있다는 거야. 그렇게 만든 이유가 뭐냐? 나, 나, 내가 자연의 꽃을 만들었는데 자연 중에 하이라이트가 사람이고 내가 사랑하는 너인데 그 중에서 핵심 부품이 뭐냐면 영혼이야. 그래서 영혼을 하나님이 딱 만들었어, 우리에게. 근데 그 영혼이 선물이라고 그랬어. 근데 선물 같지 않아. 어떨 때 선물인지 알아요? 그 영혼이 빈 영혼에, 영혼을 만들었는데 그 영혼을 예수가 들어가야 돼. 할렐루야. 그 영혼에, 빈 영혼에 예수가 들어가야 돼. 예수가 들어가지 않으면 어떤지 아세요? 구십까지 방황해. 늙어 죽을 때까지 방황하는 거예요. 외롭고 쓸쓸하고 흔들리고 중심을 못 잡아. 그게 인간이야. 그게 너무 나약한 인간이야. 왜? 천지를 지었고 아름다운 걸 다 지었는데 사람이 영혼을 지었다는 걸 그 하나님이 지었는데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그게 들어가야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데 들어가지 않으니까 계속 방황하는 거야. 중심이 잡히지 않는 거야. 이것이 맞을까? 저게 맞을까? 이 길일까? 저 길일까? 이 사람일까? 저 사람일까? 어떻게 가야 할지를 모르는 거야. 방황이야. 방랑자야, 방랑자. 죽을 때까지 예수를 만나는 게 그게 뭐야? 선물 아닌 선물인 거야. 할렐루야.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줬지만 우리가 그걸 선물을 재발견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몫이란 말이야. 영혼을 줬다? 그 영혼을 줘서 어떻다는 거야? 그 영혼에 예수를 만나야 된다는 거야. 올 한 해 우리 두 사람 하나 예수를 만났다는 건 이거는 엄청난 축복인 거예요. 할렐루야. 엄청난 축복이야, 하나님. 그래서 그나마 내 방황했던 것들이 잠재되고 그래서 마음이 안식이 생겼나 봐. 그게 가능한 일이냐고. 예수가 가능하게 해주신 거야. 주님이. 이게 우리의 선물인 거예요, 선물.
방황하는 사람들은요, 끝이 없습니다. 제가 그런 거를 우리 친척이나 우리 아버지나 주위 사람들을 보면서 뭐 저 또한 방황을 너무 많이 했죠. 그러나 이제 저는 라인을 중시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밖으로 탈선을 하지 않았지만 그 속에서 마음에 요동치는 것들이 너무 많단 말이야. 여러분, 그때 해결할 점은 사람일까요? No. 절대 아니에요. 그때 예수를 다시 붙잡아. 아멘? 올 한 해도 흔들릴 때가 있단 말이야. 그때 예수를 붙잡아. 주님, 내 영혼이 여전히 좀 부실합니다. 내 영혼에 예수를 채워주소서. 주님, 내 영혼의 갈급한 심령에 주님이 저를 채워주소서. 그 기도하면서 예수님이 저를 사랑하셔서 목숨을 바쳐 죽었다는데 난 아직 이해가 안 되는데 그 말씀이 내 가슴에 들어오게 해주세요. 그래서 방황은 끝내고 이제 정착하게 해주세요. 이 기도 꼭 드리셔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흔들리지 않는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살아야 돼. 그러면 누가 봐도 그 사람에게는 안정감이 있어. 그 사람에게는 흔들림이 없어. 흔들렸다 할지라도 바로 무게중심을 잡는단 말이야. 이게 살아보니까 매우 중요한 부분이야. 그런 은혜가 선물 아닌 선물, 이 선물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 솔로몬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살아보니까, 제가 이야기하면 시가 안 맥힐 거야. 이 사람은 이 땅에서 이 사람보다 더 금이 많았던 사람이야. 전무후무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모든 걸 다 경험해봤어. 그 시바의 여왕도 영화 봤어요? 그 아름다운 클레오파트라가 또 뭐 시바의 여왕이 와서 같이 만나고 그 계단을 올라가는데 모두가 골드야. 응? 모두가 골드. 그래서 우리가 이디오피아, 이디오피아 커피가 유명하잖아요. 그 사람들 뭐예요? 우리는 솔로몬의 후손이다. 그래, 왕족들이. 그 시바 여인이 임신해서 거기 가서 왕족을 형성했거든요. 그래서 시바의 여왕이란 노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에디오피아가 그래도 기독교 국가로서의 존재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생산성이 있지는 않지만 커피가 매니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주어지는 그런 사람이 솔로몬이 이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알기로는 세상에 이것보다 더한 좋은 게 없더라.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더라. 그런 뭐 영화도 있었잖아. 예? Nothing better. 우리 영화 노래도 알죠? Nothing better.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더라. 그게 뭐냐? 첫 번째, 내 인생이 즐겁게 사는 것이다. 행복하게 사는 것이다. 나도 살아보니까 너 왕이라고 내가 늘 행복했는지 아냐? 나 그렇지 않았어. 행복은 내가 된다고 내가 행복해진다. 행복해야지, 행복해야지, 행복해지는 게 아니고 즐겁게 살아야지, 즐겁게 살아야지 한다 즐겁게 되는 게 아니더라. 그거는 하나님이 날 도와줘야 되더라. 그 말을 하고 싶은 거야. Nothing better. 이보다 더 좋은 게 없더라. 왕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인생에, 너의 인생에서 즐겁게 사는 게 그게 최고야. 근데 혼자는 안 돼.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 돼. 그 말이야. 아멘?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 돼. 여러분, 오늘 기도해서요. 하나님, 이천 내년에는 행복하게 살게 해주시고 인생을 즐겁게 살게 해주세요. 꼭 그 기도를 매일매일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nothing better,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거야. 이보다. 주님이 솔로몬을 통해 이렇게 말하는. 그러면 두 번째는 뭐냐면 do good. 야, 살면서 나쁜 짓 하지 마. Do good. 선한 일해. 좋은 일해. 그러면 네가 행복해. 그 말이야. 선한 일해. Do good. 선한 일을 해. 야, 그게 최고더라. 나를 위한 것도 있지만 다른 일에서 선한 일을 네가 베풀잖아. 그러면 내가 행복이 배가 돼. 내가 그동안 깨달은 바의 말이야. 이 말을 하는 거야. 얼마나 삶이 여유가 있어요? 멋있잖아요. 그러면서 이 최고의 지존의 것을 이야기하는 말이에요. 그러면서 세 번째 선물을 말합니다. 오늘 십삼 절 말합니다. 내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 준 선물이 뭐냐면 먹고 마시는 것이라는 거야. 아멘. 여러분, 먹고 마시는 것이 우리가 하찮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가장 우리의 공간복음에서 클로즈업 하는 게 뭔지 아세요? 먹고 마시는 장면이야.
최후의 만찬 때도 뭐 했어? 먹고 마셨어. 제자들하고 함께 할 때도 먹고 마셨어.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도 포도주에서 만에서 역사를 일으켰어. 인생은 먹고 마시는 거야. 할렐루야. 우리가 세상적으로 말하면 뭐 엠티가 뭐 그러더만 마시자 마시자 그 <laughs> 막 이렇게 말하더라고. 그 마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우리는 세상적으로 재밌기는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주님의 것으로 우리가 먹을 때 하나님 이게 주님이 주셨습니다. 기억하는 거야. 아멘. 어떤 사람은 내가 같이 밥 먹은 적이 있어요. 식판을 밥을 먹는데 나는 밥 하나를 그래도 우리 할아버지한테 배우기를 티끌 하나 안 먹고 깨끗이 먹는 게 몸에 유일하게 우리 할아버지한테 배운 유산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생각 믿기 때문에 밥을 남기지 않고 어떤 사람은 에이 맛없어 다 엎어버리더, 버려버리더라고. 그래서 야, 저 사람은 복받을 행동을 하지 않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먹을 때 어떻게 먹어야 돼요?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감사함을 먹어야 돼요. 아멘? 일본 사람이 밥 먹을 때면 오이시 뭐, 아, 잊어버렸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얼마나 뭐, 뭐 하더라고. 끝난 다음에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누구한테 절한지 아세요? 하나님께 절할까요? 아니요. 음식한테 절해. 음식한테. 그래서 나도 끝나고 아, 저렇게 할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께 잘 먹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야겠다. 우리 아내가 옆에서 나한테는 안 해? <laughs> 그러더라고. 그래서 잘 먹었습니다. 예, 우리 아내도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먹고 마실 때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말하는 것. 그게 뭐야? 선물 아닌 선물이야. 먹고 마시는 것이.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라 이게 우리 인생에 주신 세 번째 선물이야, 선물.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냐면 너의 노동하는 것을 즐기는 것. 네가 일하여서 보람찬 그 결과물을 가지고 네가 만족하는 것. 네 일하는 것에 있어서 네 일 자체를 즐기는 것. 이것이 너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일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그리스도인은 컨셉이 달라야 합니다. 이 일을 하나님 죽지 못해 하고 돈을 벌라고 하니까 하고 이게 아니라 하나님 이 일을 내가 즐기면서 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아멘.
아멘.
그래서 즐기면서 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것이 여러분에게 딱 임할 때, 야, 이게 선물이라고? 아니야. 진짜 선물이네? 깨달아지는 거야. 보람이 느껴지는 거야. 이 선물. 새해는 이 세 번째 선물이 먹고 마시고 일하는 것, 이것이 즐기는 것, 이것이 여러분에게 세 번째 선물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자꾸 시계를 봐. 다섯 시, 여섯 시 곧 끝난다 하고 딱 끝나면 땅 하고 막 이런 사람 있잖아요. 여러분, 그것도 뭐 재미이기도 하지만 오늘 우리가 여기서 컨셉을 바꾼다면 그 일에 몰입해봐요. 내 일에. 아멘? 몰입. 쟤는 지 일에 최선을 다하는구나. 이게 하찮은 일이라 하더라도 최선을 다하는구나. 그것이 여러분 하면 그때 재미가 있어. 마지못해서 하면 재미 되게 없어. 근데 그걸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잘하면 점점점 인정받아서 주위 사람들과 사람의 인정을 받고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거예요. 작은 일에 충성한 자를 하나님이 높여주시듯이 그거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새해에는 이런 마음으로 임하셔서 야, 이게 선물이라고? 네, 했더니 진짜 선물이네? 그렇게 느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짐을 주셨다. 그리고 나에게 영혼을 주셨다. 그리고 먹고 마시는 우리의 잡을 주셨는데 거기서 즐기는 것을 주셨다. 이 선물을 꼭 간직해서 새해는 누구보다도 여러분 인생을 즐기면서 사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해에는 우리가 맡은 바 일이 참 지겹고 힘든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이게 선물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선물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옵소서. 먹고 마시는 것 감사함으로 우리의 주어진 일에 감사함으로 즐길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의 영혼이 예수로 채워지게 해주시며 우리의 짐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다 맡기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서 가볍고 캐주얼하게 우리의 인생을 즐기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